안녕하세요. 오늘은 좋은 날 보건복지신문 유튜브 방송을 시작합니다.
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, 괄약근 운동, 요실금 치료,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 자극기 허가, 허리 저주파 자극기도 착용해보세요. 근육 강화를 통하여 허리둘레 감소, 프로그램 중 원하는 것으로 설정, 간편하게 꾸준하게 사용하세요. 저주파 자극기 사용 시 허리둘레 평균 5.2cm 감소 효과.
출산의
보건복지신문 유튜브 방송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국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